끝말잇기 시작.
펭귄.
그건 아니지, 그건. 다시 해, 다시. 아, 다시 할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재원이부터 나 진짜. 나도 다음에 나트륨 이런 거 할 거야.
자, 시작.
호랑이. 이.
이빨.
빨.
빨래.
레. 레. 레.
내 아이래야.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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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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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
빨래 어렵나?
레를 에로 바꾸면 되지.
애로
에 애교.
교실.
응.
실내화.
불가능.
숭.
숙차.
뭐라고?
숙차.
뭐라고?
숙차.
숙차? 숙제?
숙제, 숙제.
음, 음.
숙제. 누나가 답을 알려줬다.
제목.
목차.
고양이.
이태원.
이태원 너 누구야?
아니야.
이태원 누구야?
이태원 누구야?
이태원 누구야?
알았어, 이태원 오케이.
어. 이기심.
이심.
응.
시작.
작, 작, 가.
작가 가.
가. 가면.
아니, 야, 냉면 그런 거 뭐.
냉면 이런 거?
야, 나 알았어. 면발.
어, 맞아. 나 그거 얘기하려 했어.
오. 면발, 발가락.
안돼, 빨이야, 면발.
아니야, 면발이야.
아니야, 아니야, 면발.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니야, 난 괜찮아.
난리 났어.
괜찮아?
면발이 아니라 면발이야.
알겠죠?
알겠어? 누나 발가락.
어, 자식.
너무야. 자식, 식사,
어, 식. 식사.
식사. 사슴.
승.
한숨 어렵다.
승. 승. 아이, 누나 모르겠다. 누나 졌어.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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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근데 우리 둘이 결승이야, 결승. 우리 결승이야, 재원이 빨리 와.
누나 옆에서 있을게. 누나 졌어.
삼각형.
형, 형수.
슈슈슈.
술에 재현아.
수사, 수사.
하.
수사?
어, 사.
사슴 해도 돼, 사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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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사슴뿔.
재원아, 우리 끝말 그만하자. 재원아, 그만하자.
안 돼!
누나 해?
안 돼! 이럴 수 없어!
야. 재원아, 이렇게 하자. 누나 보고 기사로 한번 해달라 그래. 너가 사슴해. 그럼 끝내자 우리. 기사 해달라고. 기사 해주세요 해. 보라 누나 기사라고 한번 해주세요 해.
해주세요.
기사.
재원이 이겼다!
재원아, 끝말잇기 끝난다. 우리 좀만 쉬자.